자, 앉아라, 앉아. 자, 앉아. 오, 얘들아, 코로나십구 때문에 통 못 봤는데, 이야, 안 본 사이에 진짜 많이 컸네. 등치도 많이 커지고, 오, 주한이, 오, 하람이도 키도 많이 크고, 야, 집에서 아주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했구만, 진짜. 자, 예, 그때 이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구약을 한번 쭉 훑어볼 건데, 에, 몇 달 전에 선생님이 너희들 여론조사 한번 했었잖아. 어. 그런데 너희들이 어렸을 때부터 이제 유초등부를 거치면서 여러 가지 성경적인 일화는 많이 아는데, 그것이 이렇게 연계돼서 이 연결된 되어지는 부분 잘 모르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여름 방학 동안에는 이 구약을 한번 어, 역사를 한번 쭉 훑어보자 하는 그런 의미로 에, 이런 시간을 마련했으니까 우리 함께 집중해서 한번 해보자. 자, 우선은 에, 화면을 보게 되면은 어, 거기 구약 성경의 기본 구조가 나와 있지. 구약은 이제 신약은 총, 아, 맞아. 성경 총 육십육 권이잖아. 그 구약은 삼십구 권, 신약은 이십칠 권. 그래서 구약은 세 가지 구조로 되어 있는데 역사서와 시가서와 선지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지. 그래서 역사서는 이제 과거 사건, 그 역사 이야기고, 시가서는 저자의 현재 신앙을 경험하고 노래하는 거, 그리고 선지서는 이제 주로 예언자들, 선지자들이 미래를 기대하고 설계한 그런 것들이 나오지. 특별히 이제 역사서에서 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는 율법서 다섯 권인데 모세 오경이라고 하지. 그래서 이 정통 유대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 모세 오경을 막 달달 외운다고 그러더라고. 대단하지 않냐? 자, 우리는 뭐 말씀 하나도 지금 외우기 힘든데. 자, 그리고 선지서에 보면은 대선지서, 소선지서 나누는데, 이거는 뭐 대선지자, 소선지자로 나누는 것이 아니고 그 선지서의 양, 분량에 따라서 이렇게 나누는 거니까 시대순하고는 맞지 않다는 거. 자, 이번에는 어, 지리적 배경 봐보자. 지리적 배경. 지리적 배경, 우리나라 어디니? 우리나라 저 오른쪽에 있고, 중국을 지나서 어, 인도 지나면은 이 사각 박스 보이잖아. 바로 이곳이 바로 구약 성서의 에, 지역이라 할 수 있는데, 보니까 음, 뭐야, 이 중국, 아시아, 아시아와 또 아프리카, 아프리카와 유럽 딱 중간지대에 있는 것이지.
더 한번 확대해 보면은 현재는 지금 이란 있고 이라크 있고 위쪽엔 터키 있고 밑에 옆에 이집트 있고, 어, 바로 이쪽 지역이라는 거죠. 이스라엘, 레바논, 요르단 보이지? 자, 이것을 간단히 그래픽으로 한번 봐보자. 그래픽을 봐보면은, 자, 일 번 뭐야? 일 번 지중해, 그리고 이 번. 이 번은 바로 이집트에 있는 나일강이지. 나일강의 삼각주. 그리고 삼 번은 어, 모세가 건넜던, 예, 홍해. 맞아. 사 번은 그 예수님 주로 활동했던 갈릴리 호수야. 그리고 오 번은 어, 요단강이지. 육 번이 사해고, 그리고 칠 번은 페르시아만이야. 페르시아만. 그리고 페르시아만 쪽으로 흐르는 어, 팔 번이 바로 티그리스강, 구 번이 유프라테스강이지. 그래서 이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사이 이쪽 지역 무슨 지역이라지? 어, 그래, 메소포타미아. 그래서 인류 최초의 문명이 바로 이곳에서 태어난 곳이, 메소가 사이고 포타미아 강이라는 뜻이다, 뜻이잖아. 세계사 시간에 배우잖아. 그래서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시작되는 바로 이 지역과, 그리고 그 이 중간 지역, 예, 그리고 거기를 레반트르, 가나안 땅이라고 하지. 그리고 이 번 있는 나일강 이쪽 지역, 이쪽 지역에서 어, 이제 이런 초승달 모양, 모양이 나오는데 이곳이 아주 이 비옥한 땅이지. 그래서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고, 어, 성경의 주 무대가 되는 지역이지. 다시 그걸 보면은 그 내가 그 우르라고 해가지고 어, 표시해 놓은 거 있지. 이걸 잘 기억해 놔야 된다. 나중에 또 나오니까. 그래서 이 레반트 지역, 이 레반트 지역이 바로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라고 하지. 그래서 우리 요셉이 동생이 이름 가나안이잖아. 어, 그 여기서 따온 거야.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위에서 이 가나안 지역을 어, 위성 사진으로 한번 봐보자. 사진 보면은 어, 자, 위에가 뭐 갈릴리 호수지. 갈릴리 호수에서 쭉 내려오면 요단강이 있고 그 밑에 사해가 있는 거지. 그래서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을 요단 동편이라고 왼쪽을 요단 서편 이렇게 많이 예, 말이 나오니까 알고 있고, 이걸 장 측면에서 한번 봐보자. 측면에서 봐보니까 음, 주로 이 오른쪽 지역은 요단강 동편 지역은 광야야, 사막. 그리고 왼쪽은 이렇게 높은 산지도 있고 초원도 있고 해변도 있고, 네, 그런 거지. 그래서 어, 선생님이 여기 빨갛게 표시해 놓은 것이 있는데, 예, 이게 지금 이스라엘 수도 예루살렘이지. 예루살렘은 아주 높은 산지에 있어. 그래서 항상 이스라엘 민족들이 예루살렘을 갈 때 올라간다고 표현을 하지. 그리고 밑에 파란 부분이 헤브론. 네, 또 이스라엘 유명한 헤브론 지역인데, 어, 그 아브라함과 이삭 예, 살았던 것이 바로 이 헤브론이지. 그리고 노란색 표시한 것이 이제 북이스라엘 수도 오, 사마리아인데, 사마리아 땅은 여러 성경에도 여러 많이 들어봤죠. 사마리아 여인 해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엄청 싫어하잖아. 그래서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마리아 지역과 사마리아 사람들을 상종도 하기도 싫어하는지 우리 역사적으로 배워보도록 하자. 또 우리 이 포스터 봐봐. 포스터 보면은 이집트 왕자. 이집트 왕자, 실제 여기서 이집트 왕자는 이집트 왕자가 아니고 이스라엘의 모세를 말하는 거지. 그래서 이집트, 그 이번에 그 설문조사 해보니까 우리 출애굽기 하는데 출애굽기의 애굽이 어딘지 모르는 친구들 있, 있더라고. 바로 이 이집트라는 거지. 그래서 왜 이 이스라엘 민족들은 예, 가나안 땅에 살지 않고 이집트에 살고 있었는지 또 알아보고, 옆에 있는 포스터를 봐보자. 옆에 포스터는 뭐야? 삼백 영화인데, 삼백의 영화 어, 나오는 누구? 아, 달심 아니다. 달심. 달심 아니고, 아, 이 사람은 크세르크세스라는 페르시아 왕이지. 그래서 어, 성경에서는 아하수에로 어, 나오지. 아하수에로는 누구? 아, 에스더의 남편이야. 에스더 왕비의 남편. 그래서 이 페르시아 왕 크세르크세스는 어, 그 당시에 그리스와 전쟁을 시작하게 하게 되는, 어, 전쟁을 하게 되는, 원정 전쟁을 하잖아. 그래서 패하게 되잖아. 그 왕이지. 그런데 이 지도에 보게 되면은 그 당시 페르시아는 어디야? 저쪽 오른쪽에 봐봐. 거기에 페르시아 그쪽에 있거든. 그 옆에 보면 수산 써있는데 수산궁여가 있었어. 그래서 이 이스라엘 민족이 바로 여기서 살았다는 거지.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 민족은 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살지 않고 여기서 살고 있는지 또 역사를 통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자. 그래서 자, 창세기부터 한번 봐보게 되면은, 자, 창세기 말 그대로 어, 창조에 대한 네, 기록이란 뜻이지. 자, 그래서 우리가 늘 어렸을 때 배웠던 첫째 날 어, 빛을 만들고, 둘째 날 궁창, 여기서 하늘을 만들고, 셋째 날 땅과 바다, 식물 만들고, 넷째 날은 해와 달과 별, 다섯째 날은 새와 물고기, 여섯째 날은 동물과 사람, 일곱째 날은 안식하셨지. 에, 보면은 셋째 날에 식물이 있고 넷째 날에 해가 있네. 그래서 좀 이상하다 할 수가 있는데, 먼저는 이제 우리 첫째 날 빛 창조하셨는데, 이 빛은 어, 우리가 형광등 빛이나 뭐 촛불의 빛, 뭐 이런 의미보다도 우리가 소리나 전기나 뭐 이런 자기적인 모든 총괄적인 그런 에너지라고, 모든 영역에 그런 에너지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어, 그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셋째 날 식물에 살 수 있었던 거고, 그리고 넷째 날 해는 그 바로 이 빛을 쏘는 장치, 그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 빛도 에너지가 있어야 빛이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어, 먼저 흑암이 있었지. 거기서 그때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어, 그 다음에 궁창을, 하늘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산과 바다, 식물 이렇게 만드시고, 그 다음에 해와 달과 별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공간에 새와 물고기를 만드시고, 그리고 여섯째 날에 짐승과 사람 이렇게 만드신 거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막 그냥 무질서하게 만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놀라운 질서 가운데, 계획 가운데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 자, 그러면은 어, 먼저 이제 아담과 하와 선악과 따먹는 따먹고 에덴 동산에 쫓겨난 이야기 이렇게 나오지. 그리고 또 그의 자시, 자손 가인과 아벨 이야기. 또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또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는 거 나오시잖아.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또 가인이 아벨을 시기해서 아벨을 죽이게 되는 최초의 살인 이야기도 나오게 되지. 그래서 아담과 하와 사이에서 다시 하나님께서 셋을 주시게 되지. 그래서 그 셋의 후손 중에서 바로 노아가 또 나오게 되잖아. 우리가 이 한 가지 또 알아야 될 것이, 성경 말씀 쭉 보니까 성경 말씀이 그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그런 이야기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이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관점으로 이, 이 성경을 봐야 된다는 거지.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 노아 이야기가 나오고 노아의 방주 이야기가 나오잖아. 노아의 방주는 어, 에, 여기 보니까 뭐라고 나왔어? 어, 폭이 한 이십삼 미터, 길이는 백삼십오 미터, 높이는 십삼 미터 정도 되는데, 백삼십오 미터를 과연 어느 정도 될까 한번 알아봤더니 우리 교회 앞에 주유소 있잖아. 어, 주유소부터, 주유소에서부터 어, 창평 국밥까지 쭉 걸어가. 그러면 그 바로 돼지 삼형제 거기까지, 어, 주유소부터 거기까지 거리가 약 백삼십오 미터 정도 되더라고. 엄청나게 큰 거지. 그리고 이제 세상이 너무 타락하자 또 하나님께서는 또 노아와 이제 그의 가족 동물들을 살리고 홍수로 이 세상을 또 쓸어버리지. 그래서 노아의 후손으로 다시 리빌딩 하시는 거지. 또, 또 세월이 지나니까 노아의 후손이 또 타락해요. 또 타락해가지고 시날 평지에서 이제 이 사람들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흩어짐을 모아 면하려고 바벨탑을 쌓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지구라트가 그곳에서 발견됐는데 이 지구라트를 사람들이 바벨탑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하나님께서 이 바벨탑 사건으로 해서 어, 다 세상 사람들 언어가 다르게 하고 또 세상 사람들을 다 흩어지게 만들지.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은 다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게 되는데, 먼저 어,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게 되는 사건이 나오는 거지. 아브라함이 아까 어, 우르에서 메소포타미아 지역 그 지역 봐봐. 거기서 우르에서 하나님께 부르시는데, 아, 그래서 아까 기억하라 했잖아요. 우르. 우르를 떠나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하고 떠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그 아브라함의 이동 경로를 한번 봐보자. 이동 보면은 첫 번째, 예, 우르에서 태어났다가 두 번째 가족이 하란으로 이주를 하고, 세 번째 아버지가 데라가 하란에서 죽게 되고, 또 사 번 보면은 가나안 땅에 도착을 해서 거의 단을 쌓게 되고, 또 다섯 번째 기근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이 이집트 땅 애굽으로 내려가는 내용이 나오고, 육 번 봐보자. 육 번은 육 번 보면은 네, 소돔에 살고 있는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또 도시국가 전쟁에 승리하고 처음으로 또 십일조를 십일조 드리는 내용이 나오지. 그 당시 이제 나올 때 조카 롯이랑 같이 나왔잖아. 그래서 롯은 그 당시 소돔에 살고 있었지. 하나님께서 어 이제 소돔 땅 고동, 고모라를 심판하기 위해서 롯을 기억하고 롯을 네, 구출하는 내용이 나오잖아. 그때 이제 칠 번 보면은 소돔이 불과 소금에서 멸망하는 거 내용이 나오지. 그 당시 이제 조카의 특별히 조카 롯이 그때 롯의 아내와 딸들과 같이 나오게 되잖아. 그때 롯의 아내는 절대 뒤돌아보지 말았는데 뒤를 돌아봐서 어, 소금 기둥이 돼버리지. 실제 성지 순례에 가보게 되면은 소금산이 있어. 그래서 뭐 거기 흙을 먹어보면 짜. 어, 거기 보니까 사진에 보면은 이, 이런 모양이 있는데 이 모양을 보고 그 롯의 아내다라고 하더라고. 거기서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것이 어, 조카 롯의 딸들이 아버지로 인해서 정상적인 관계가 아니라 이런 비윤리적인 관계로 인해서 어, 자손을 낳게 되지. 그래서 그 자손이 모압과 암몬이 되는데 이 사람들이 이, 이제 나중에 모압과 암몬 족속의 조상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그 소돔 땅이 얼마나 참 성적으로 타락했는지 좀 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모압과 암몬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괴롭히는 관계가 되는 거지.
그래서 모압과 암몬을 어, 기억하길 바란다. 자, 그리고 팔 번 보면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백 세 때 이삭을 얻는 거 나오고, 구 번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거. 그리고 십 번에 아브라함 사, 사라가 아까 제가 파란색 표시하는데 헤브론 있었지? 헤브론, 헤브론에게 장사된 내용이 나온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가 이제 나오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리라고 약속하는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이삭의 아들 팥죽 한 그릇에서 장자권을 사고 팔았던 에서와 야곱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아, 잠깐 우리 계보를 다시 정리해 보면은 어, 화면을 봐봐. 어, 보면은 아브라함이 사라의 종 하갈 사이에서 아랍인의 조상 이스마엘이 나오고, 또 정부인 사라에게서 이삭이 나오고, 이삭은 또 리브가 사이에서 에서와 야곱이 나오지. 후로 또 하나님의 사람의 역사는 또 야곱으로 이어지면서, 야곱이 이 중요한 이유는 야곱의 아들의 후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는 것이기 때문이야. 그래서 야곱의 아들들로 해서 열두 지파가 나오게 되는 거지. 보게 되면 익숙한 이름들 나오잖아. 요셉. 다시 이 성경은 또 하나님의 사람의 관점에서 요셉의 삶을 이렇게 조명하게 되는 거야. 와, 와, 나 봤다. 와. 아이, 하람아. 아니, 하품을 하려면 좀 입을 가리고 하든지 해야지. 아, 목젖이 다 보인다. 아이, 참. 허리 똑바로 펴고, 어. 딱 펴고, 그래. 고개 세고, 정신 차리고. 똑바로 들어, 알았지? 대답 크게 해야지. 아침밥 안 먹었어? 아, 콘프로스트 먹었어? 엄마한테 좀 맛있는 것 좀 해달라고 그래라. 아, 더 못 먹겠어. 이해한다. 자, 다시 봐보자. 자, 자, 다시 보면은, 어, 야곱의 아들들로 해서 열두 지파가 나오잖아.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익숙한 이름 요셉이 나오잖아. 그래서 다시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의 관점에서 요셉의 삶을 조명하게 된다. 어, 형들로 시기로 인해서 어, 아라비아 상인에게 에, 팔리는 것들 나오게 되고, 이집트로 팔려나가게 되는 모습들 나오게 되고, 보디발 장군의 아내 종이 되었다고 누명을 쓰는 거 나오고, 다시 그래서 노예가 되잖아. 어, 거기서 있다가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을 해몽해주고, 또 나중에는 이 일로 인해서 바로 앞에, 파라오 앞에 에, 서기서 나중에는 어, 국무총리가 되는 되는 거지. 그래서 그때 이집트와 레반트 지역에 큰 기억, 기근, 기근이 일어나면서 야곱과 그의 형들은 요셉으로 인해서 이집트 땅, 고센 땅에서 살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나일강 삼각주가 있는 지역으로 이 고센 땅은 아주 비옥한 땅이지. 거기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야곱의 후손들은 크게 이제 번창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어디냐고? 어, 이집트 가나안 땅에서 기근으로 인해서 이집트 땅, 고센 땅에 살고 있는 거지. 거기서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어, 수가 많아지자 이제 민족들 보면서 이제 이집트 사람들이 예, 핍박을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다 노예로 삼아버리고 아들을 낳게 되면 나일강으로 버려서 또 죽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선택한 민족을, 이스라엘 민족을 그냥 두시지 않겠잖아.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간구를 들으시고 또 하나님 사람의, 하나님의 사람 모세를 택하시는 거지. 자, 모세가 태어나자 모세 엄마는 이 아이를 나일강에 또 띄워보내고 그 아이를 이집트 공주가 발견해야 되잖아. 그래서 모세를 발견해서 이집트 왕가에서 다시 자라나게 됩니다. 아까 우리 처음에 보였던 영화 그 포스터 기억나지? 이집트 왕자, 바로 이 모세의 이야기잖아. 그래서 드디어 모세를 통해서 이집트를 탈출하는 출애굽기 내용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지. 이 출애굽기 얘기하기 전에 잠깐 그 욥기를 봐야 되는데, 욥기는 성경에서 시대적으로는 한참, 아니, 아니구나. 성경에서는 한참 후에 나오지만은 이 시대적 배경으로는 이 아브라함 족장 시대 때 써진 거야. 그래서 이때 지금 언급하는 거야. 사실 요셉은 예수님의 족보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 이방인이야. 그런데 얼마나 욥의 그 믿음이 대단했는지 바로 성경에 소개되는 그런 영예를 얻게 되는 거지. 이제 다시 출애굽기 다시 봐보게 되면 말 그대로 어, 이집트 탈출기란 뜻이지. 자, 모세가 이집트에서 노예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가려고 하는데 바로가 그냥 보내주지 안 보내주잖아. 그래서 아, 열 가지 재앙이 나오게 되는 거지. 비, 개구리, 이, 파리, 악질, 독종, 우박, 메뚜기, 흑암, 장자의 죽음, 음, 이렇게 나오잖아. 이 열 가지 재앙은 그냥 재앙이 아니고 어, 그 당시 이집트는 다신교였거든. 그래서 그 당시 물의 신, 개구리 신, 또 메뚜기 신, 이런 이방신에 대한 심판이기도 한 거지. 라떼는 말이야, 이렇게 해왔어. 피게이파 악도금의 흑장. 피레인파가 아니고 무슨 파? 피게이파. 악독하고 우매하다. 흑장미 파보다. 어, 머릿속에 새겨내란 말이야. 주로 돌에 많이 새기지? 음, 마지막으로 장자의 죽음으로 인해서 결국 이집트를 빠져나오게 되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동 경로를 이제 한번 봐보자.
자, 라암셋을 출발해서 홍해를 건너고 꼭지점 부분, 예, 시내산, 시내산에 도착해서 거기서 십계명을 받고 다시 바란 광야에 올라가서 거기 가데스 바네아 지점, 예, 이곳에 중요한, 이것이 바로 중요하지. 이곳에서 가나안 땅으로 정탐꾼 열두 명을 보내가지고 사십 일간 정탐을 하게 되는데, 열 명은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아주 메뚜기와 같다. 오직 두 명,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긍정적으로 본 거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막 죽이려고 하지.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어, 이스라엘 이 백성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고 정탐했던 사십 일을 일당 일 년으로 쳐가지고 광야에서 사십 년간 살게 하는 거지. 출애굽기에서 또 언급한 중요한 것이 뭐라고 성막이 나오는데 이동식 예배당이야. 예. 이것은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한다는 것을 상징하시는 것이. 자, 사진 보면은 성막 안에 뜰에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고 그 안에 성소와 지성소, 어, 그리고 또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휘장이 있는데 그 두께가 구 점 삼사 센티미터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 이거 사람의 힘으로는 찢을 수가 없지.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바로 찢어진 것이 바로 이 휘장이야. 위에서부터 아래에서 휙 쫙 찢어지는 거지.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여러분 설교 시간에 잘 배웠을 거야. 그리고 이 광야 시대 때 같이 언급되는 성경이 바로 레위기인데, 아, 레위기, 레위기는 레위인에 관련된 사항들을 적은 것이고 제사장의 지침서로 보면 될 것 같아. 성경 통독을 어, 하다 보면 여기서 많이 또 멈추곤 하더라고요. 음. 이 제, 제사법과 지켜야 할 절기들을 소개하고 있지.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 민수기는 문자적으로 백성들의 수를 센다는 그런 뜻인데, 어, 출애굽, 에, 출애굽기는 출애굽 해가지고 시내산까지 여정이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 민수기는 바로 시내산부터 바란광야, 그리고 모압 평지까지 이동했던 내용이 나오는 거지. 자, 신명기는 모압 평지 앞에서 도착한 모세가 아, 죽기 전에 고별 설교하는 거야. 시내산에서 받았던 율법을 다시 한번 더 강조하고 있지. 드디어 사십 년이 지나서 가나안 땅이 보이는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전쟁 준비를 하고 드디어 이제 정복 전쟁을 가야 되겠지. 그 정복 전쟁의 내용이 바로 여호수아이지. 그래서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 정복해 나가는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여기까지 어떻게 좀 지루하고 그럴 텐데 잘 따라와라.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더 이제 어? 복잡해지고 그러니까. 근데 너희들이 알았던 것들을 다시 한번 돌이키면서 어, 정리, 정리가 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자, 그럼 또 다음 내일 이 시간에 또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이상 끝. 안녕.